여러분 혹시 유난히 춥고 건조한 겨울 아침에 세수하고 나서 거울 앞에 섰다가 깜짝 놀라신 적 있으신가요? 분명 어젯밤까지만 해도 이 정도는 아니었던 것 같은데 어느 순간 볼 위로 번져가는 갈색 얼룩이 눈에 확 들어옵니다. 눈가에는 잔주름이 부채살처럼 퍼져 있고 팔자주름은 어느새 깊은 골짜기가 되어버렸습니다. 제 30년 지기 친구인 순자 씨가 얼마 전 저를 찾아와 눈물을 글썽이며 말했습니다. 손주와 사진을 찍는데 할머니 얼굴에 왜 이렇게 검은 점이 많아? 라는 말을 들었다고 하더군요. 평생 가족을 위해 헌신하며 살았는데 이제 와서 그런 소리를 들으니 가슴이 무너지는 것 같다고 했습니다. 특히 겨울철에는 차가운 바람 때문에 피부 수분이 증발하고 세포가 마치 녹슨 철처럼 변해버립니다. 화장을 해봐도 소용없습니다. 파운데이션이 주름 사이에 끼어서 오히려 더 나이 들어 보이고 기미는 칙칙한 회색빛으로 변해버립니다. 하지만 여러분 걱정하지 마십시오. 비싼 화장품을 살 필요도 없고 피부과에 가서 수십만 원씩 들여 시술을 받을 필요도 없습니다. 지금 당장 여러분의 집 냉장고에 있는 아주 평범한 재료들로 충분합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릴 꿀에 이것을 섞어 바르는 세 가지 비법만 따라하시면 단 3일 후부터 피부가 촉촉해지는 것을 느끼실 겁니다. 화장품 회사에서는 절대 알려주지 않는 이 놀라운 비밀을 지금 바로 공개하겠습니다. 여러분, 사실 겨울이 되면 우리 몸만 추운 것이 아니라 피부는 소리 없이 울고 있습니다. 차가운 바람을 뚫고 친구를 만나러 가는 길조차 이제는 설레기보다 걱정이 앞선다는 분들이 많습니다. 얼마 전 저를 찾아왔던 30년 지기 친구 순자 씨도 그랬습니다. 동네 카페에서 커피 한 잔을 앞에 두고 이야기를 나누는데 친구가 갑자기 한숨을 푹 쉬더니 찻잔을 내려놓더군요. 저에게 하는 말이 요즘은 손주 보러 가기도 싫고 동창회 연락이 와도 핑계대고 안 나간다고 했습니다. 거울을 볼 때마다 볼 위로 번진 갈색 기미가 마치 마른 나뭇잎처럼 칙칙해 보이고 깊게 패인 주름 사이로 찬바람이 들어오는 것 같아 자존감이 바닥까지 떨어졌다고 고백했습니다. 평생 남편과 자식들을 위해 헌신하며 살았는데 이제 남은 것은 녹슬고 메마른 피부뿐이라는 생각에 눈물을 그렁그렁 맺는 그 모습을 보며 제 가슴이 철렁했습니다. 이것은 순자 씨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진료실에서 만나는 많은 어르신들이 명절에 친척들 모이는 자리에서도 괜히 구석에 앉게 되고 사람 만나는 것이 꺼려진다고 말씀하십니다. 피부 노화는 단순히 외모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 삶의 활력을 앗아가는 무서운 적입니다. 특히 수분이 부족한 겨울철에는 피부 장벽이 무너지면서 주름이 더 깊어지고 기미가 도드라져 보이기 때문에 그 고통은 배가 됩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제 그 마음의 짐을 내려놓으셔도 됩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의 잃어버린 자존감을 되찾아드리기 위해 이 자리에 섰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피부 건강을 지키는 의사 한소희입니다. 제가 피부과 전문의로서 현장에서 20년 넘게 수많은 환자분들을 만나왔지만 특히 저 역시 50살이라는 나이에 접어든 지금은 여러분이 거울을 보며 느끼는 그 속상함이 결코 남의 일처럼 느껴지지 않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순자 씨의 떨리는 목소리를 들으며 제가 처음 피부과학에 투신했던 그날의 사명감을 다시금 가슴에 새겼습니다. 저는 지난 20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미국과 유럽 그리고 일본에서 발표된 세계적인 피부과학 논문들을 수천 편 이상 샅샅이 뒤지며 끊임없이 연구해왔습니다. 어떻게 하면 우리 어르신들이 수십만 원짜리 비싼 레이저 시술이나 고가의 기능성 화장품 없이도 우리 주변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재료만으로 다시 탱탱하고 맑은 피부를 되찾을 수 있을지 연구에 매진했습니다. 피부 노화는 단순히 주름이 생기는 문제가 아니라 한 사람의 자존감과 삶의 의지를 결정짓는 아주 중요한 문제입니다. 제가 20년 넘게 쌓아온 모든 의학적 지식과 임상 경험을 바탕으로 오늘 여러분의 메마른 피부에 새 생명을 불어넣어줄 가장 정직하고 확실한 방법을 모두 공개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제 제가 긴 시간 연구 끝에 찾아낸 그 놀라운 해결책을 여러분께 약속하겠습니다. 비싼 수술이나 수십만 원짜리 화장품 없이도 오직 여러분의 냉장고에 있는 꿀과 몇 가지 평범한 재료만으로 충분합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릴 세 가지 비법만 정확히 따라 하신다면 여러분의 피부는 놀라운 변화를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일주일 후에는 세안 후에도 당기지 않는 촉촉함을 느끼실 것이고 2주 후에는 거칠었던 피부결이 비단처럼 매끄러워지기 시작할 것입니다. 그리고 3주가 지나는 시점에는 거울 속의 여러분을 보고 스스로 놀라게 되실 겁니다. 진하게 자리 잡았던 갈색 기미가 옅어지고 깊게 패였던 주름이 안쪽부터 팽팽하게 차오르는 기적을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특히 영상 마지막에 공개할 세 번째 비법은 화장품 회사들이 절대 알려주지 않는 핵심 중의 핵심입니다. 이것은 단순히 예뻐지는 방법이 아니라 여러분의 피부 건강을 근본적으로 되돌리는 길입니다. 저 한소희가 의사로서의 이름을 걸고 장담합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신다면 여러분은 다시 소중한 자존감을 되찾고 환하게 웃으며 문 밖을 나서게 되실 겁니다. 이제 그 마법 같은 변화의 첫 번째 단계로 함께 들어가 보시죠. 여러분, 본격적인 비법을 알려드리기 전에 왜 나이가 들수록 기미와 주름이 늘어나는지 그 근본적인 원인을 정확히 이해하셔야 합니다. 원인을 알아야 제대로 된 해결책을 찾을 수 있으니까요. 조금 어려운 이야기일 수 있지만 제가 최대한 쉽게 설명해 드릴 테니 잘 따라와 주세요. 여러분, 혹시 멜라닌이라는 말을 들어보셨습니까? 멜라닌은 우리 피부에 있는 검은색 색소입니다. 원래는 자외선으로부터 피부를 보호하는 아주 고마운 녀석입니다. 햇볕을 쬐면 멜라닌이 만들어져서 피부를 까맣게 태우는데 이것이 바로 자외선 차단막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젊었을 때는 이 멜라닌이 피부 전체에 골고루 퍼져서 건강한 구릿빛이 됩니다. 하지만 문제는 나이가 들면서 이 멜라닌이 제멋대로 행동하기 시작한다는 점입니다. 60이 넘어가면 멜라닌을 만드는 세포들이 지쳐버립니다. 젊었을 때처럼 규칙적으로 일하지 못하고 어떤 곳에서는 너무 많이 일하고 어떤 곳에서는 아예 일을 안 합니다. 그래서 특정 부위에만 색소가 뭉쳐버리는데 그것이 바로 우리가 고민하는 기미입니다. 마치 물감이 팔레트에 골고루 섞이지 않고 한쪽으로만 뭉쳐버리는 것과 같습니다. 특히 겨울철에는 차갑고 건조한 공기가 피부 보호막을 파괴하면서 이 멜라닌 세포의 균형이 더 쉽게 무너지고 기미가 더 짙어 보이게 됩니다. 자, 그렇다면 주름은 왜 생기는 걸까요? 우리 피부 아래에는 콜라겐이라는 단백질이 있습니다. 콜라겐은 피부를 탱탱하게 받쳐주는 역할을 합니다. 마치 텐트를 지탱하는 기둥과 같습니다. 이 기둥이 튼튼하면 텐트가 팽팽하게 서 있지만 기둥이 약해지면 텐트가 처지고 주름이 잡힙니다. 그런데 슬프게도 40대부터는 콜라겐이 매년 약 1%씩 줄어듭니다. 별것 아닌 것 같지만 60세가 되면 어떻게 될까요? 20년 동안 20%가 줄어든 것입니다. 70세가 되면 30%가 사라집니다. 피부를 받쳐주던 기둥이 3분의 1이나 사라진 셈입니다. 콜라겐이 줄어든 피부는 마치 바람 빠진 풍선처럼 쭈글쭈글해지는데 그것이 바로 주름입니다. 겨울철의 혹독한 추위는 피부 속 수분을 앗아가 이 콜라겐 기둥들을 더 쉽게 부러뜨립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대부분의 분들이 모르고 계시는 사실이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활성산소라는 녀석입니다. 활성산소는 우리 몸속에서 만들어지는 나쁜 산소 찌꺼기입니다. 숨을 쉬고 에너지를 만드는 과정에서 생기는 이 활성산소가 피부 세포를 공격해서 노화를 촉진합니다. 철이 녹슬어 부식되는 것을 본 적 있으시죠? 반짝반짝하던 철이 산소와 만나 빨갛게 녹이 슬듯이 활성산소는 우리 피부 세포를 녹슬게 만듭니다. 스트레스를 받거나 실내 난방 때문에 피부가 바싹 마르면 이 활성산소가 더 활발하게 늘어납니다. 그래서 기미와 주름을 관리하려면 세 가지를 해결해야 합니다. 첫째, 멜라닌 생성을 억제해야 하고, 둘째, 콜라겐 생성을 촉진해야 하며, 셋째, 피부를 녹슬게 만드는 활성산소를 잡아야 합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릴 꿀 비법은 이 세 가지를 한꺼번에 해결해 줍니다. 어떻게 그게 가능한지 이제부터 하나씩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드디어 기다리시던 첫 번째 비법을 공개할 시간입니다. 첫 번째 비법은 바로 꿀과 들기름입니다. 여러분, 들기름이라고 하니 나물 무칠 때나 쓰는 것 아니냐며 의아해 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들기름이 겨울철 우리 피부에 바르면 정말 놀라운 마법을 발휘합니다. 제가 왜 들기름을 피부의 소방관이라고 부르는지 그 이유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들기름에는 오메가3 지방산이 아주 풍부하게 들어 있습니다. 여러분도 건강 프로그램에서 오메가3이 혈관 건강이나 치매 예방에 좋다는 이야기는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런데 이 성분은 피부에도 보물과 같습니다. 오메가3은 피부에 염증이 생기면 즉시 달려가 불을 꺼주고 건조해서 갈라진 틈 사이로 수분을 채워주는 역할을 합니다. 특히 겨울철에는 찬바람 때문에 피부가 붉게 달아오르거나 따가운 경우가 많은데 이때 들기름의 오메가3이 피부 장벽을 강화하고 세포 내 보습을 유지하는 데 탁월한 효과를 냅니다. 우리가 흔히 먹는 참기름보다 들기름이 피부에는 훨씬 좋습니다. 참기름은 오메가6 지방산이 많아서 과하게 사용하면 오히려 염증을 유발할 수 있지만 들기름의 오메가3은 염증을 억제하는 성질이 강하기 때문입니다. 여기에 꿀을 섞으면 시너지 효과가 폭발합니다. 꿀은 천연 보습제입니다. 고대 이집트의 클레오파트라가 꿀로 목욕을 했다는 이야기가 괜히 나온 것이 아닙니다. 꿀은 공기 중에 수분까지 빨아들여 피부 깊숙이 촉촉함을 전달하는 성질이 있습니다. 게다가 꿀 속의 플라보노이드와 폴리페놀이라는 항산화 성분은 아까 말씀드린 피부에 녹인 활성산소를 깨끗하게 제거해줍니다. 들기름이 피부 재생을 담당하고 꿀이 보습과 항산화 기능을 맡으니 1 더하기 1은 2가 아니라 3이나 4가 되는 놀라운 결과가 나타나는 것입니다. 자, 이제 만드는 법을 자세히 알려드릴 테니 잘 메모해 두십시오. 준비물은 천연꿀 한 큰술과 들기름 반 큰술입니다. 여기에 달걀 노른자 하나를 추가하시면 효과가 더욱 극대화됩니다. 달걀 노른자의 레시틴 성분은 피부 장벽을 튼튼하게 만들어 수분이 빠져나가는 것을 막아줍니다. 작은 유리나 도자기 그릇을 준비하시고 꿀 한 큰술을 담으십시오. 이때 가짜 설탕물이 섞이지 않은 국산 천연꿀이나 아카시아 꿀을 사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 다음 들기름 반 큰술을 넣으시는데 반드시 냉압착으로 짠 생들기름을 사용해야 영양성분이 파괴되지 않습니다. 오래되어 산패된 기름은 오히려 피부에 독이 되니 주의하십시오. 노른자까지 넣으셨다면 숟가락으로 걸쭉해질 때까지 골고루 저어줍니다. 세안 후 피부에 물기가 살짝 남아있는 상태에서 이 혼합물을 얼굴 전체에 얇게 펴바르십시오. 특히 기미가 심하거나 주름이 깊은 곳은 조금 더 두껍게 바르셔도 좋습니다. 그 위에 따뜻한 수건을 올려두시면 모공이 열리면서 성분이 더 깊숙이 흡수됩니다. 15분에서 20분 정도 편안하게 누워 계신 뒤 미지근한 물로 부드럽게 씻어내면 됩니다. 일주일에 2번에서 3번 정도 꾸준히 하시면 일주일 후부터는 피부가 쫀쫀해지고 2주 후에는 속건조가 사라지는 기적을 경험하실 겁니다. 자, 이제 여러분의 피부를 다시 환하게 밝혀줄 두 번째 비법을 소개해드릴 시간입니다. 바로 꿀과 들깨가루를 섞은 팩입니다. 제가 왜 이 비법을 유리창을 닦는 일에 비유했는지 궁금하시죠? 들깨가루는 우리 피부의 묵은 때를 벗겨내는 천연 스크럽 역할을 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 피부는 매일 새로운 세포가 만들어지고 오래된 세포는 밖으로 밀려나와 떨어져 나갑니다. 이것을 전문 용어로 재생주기라고 부르는데 보통 젊었을 때는 이 주기가 28일 정도입니다. 한 달에 한 번씩 피부가 새 옷을 갈아입는 셈이지요. 하지만 문제는 나이가 들면서 이 주기가 점점 늦어진다는 것입니다. 60이 넘어가면 이 주기가 40일에서 50일까지 늘어납니다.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떨어져 나가야 할 죽은 세포들이 피부 표면에 층층이 쌓이게 됩니다. 이것을 우리는 각질이라고 부릅니다. 마치 깨끗한 유리창에 먼지가 두껍게 쌓이면 밖이 뿌옇게 보이는 것과 같습니다. 유리창 자체가 깨끗해도 먼지 때문에 빛이 통과하지 못해 어둡게 보이는 것처럼 우리 피부도 아래층은 건강한데 위에 쌓인 각질 때문에 피부색이 칙칙하고 기미가 더 도드라져 보이는 것입니다. 특히 요즘 같은 겨울철에는 대기가 매우 건조해서 각질이 더 딱딱하게 굳고 피부에 착 달라붙어 잘 떨어지지 않습니다. 이렇게 각질이 쌓여 있으면 아무리 비싼 화장품을 발라도 피부 속으로 흡수되지 못하고 겉돌기만 합니다. 그래서 이 묵은 각질을 부드럽게 제거해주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하지만 시중에 파는 화학적인 각질 제거제는 피부가 얇고 예민한 우리 어르신들에게는 너무 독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추천하는 것이 바로 들깨가루입니다. 들깨가루의 아주 고운 입자는 피부에 자극을 주지 않으면서도 묵은 각질을 자연스럽게 밀어내줍니다. 만드는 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꿀 한 큰술에 들깨가루 한 큰술을 섞어주십시오. 만약 농도가 너무 되직해서 잘 펴 발라지지 않는다면 요거트나 우유를 한 작은술 정도 섞어주는 것도 아주 좋은 방법입니다. 요거트 속에 들어있는 젖산 성분은 각질을 부드럽게 녹여주는 효과가 있어 들깨가루와 함께 사용하면 효과가 배가 됩니다. 세안 후 물기를 닦고 이 혼합물을 얼굴에 골고루 발라주십시오. 여기서 정말 중요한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절대로 처음부터 세게 문지르지 마십시오. 바른 상태에서 10분에서 15분 정도 기다리면 꿀과 요거트 성분이 각질을 충분히 불려줍니다. 시간이 지난 뒤 미지근한 물로 씻어내실 때 손가락 끝으로 아주 부드럽게 원을 그리며 마사지하듯 씻어내십시오. 이때 들깨가루가 각질을 부드럽게 닦아내면서 피부결을 정돈해줍니다. 코 옆이나 턱 주변처럼 각질이 잘 쌓이는 곳은 조금 더 세심하게 문질러 주십시오. 하지만 절대 무리한 힘을 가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 피부는 아기 피부처럼 살살 다루어야 합니다. 일주일에 2번 정도 이 팩을 해주시면 거울을 볼 때마다 피부톤이 맑아지고 안색이 환해지는 것을 직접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마치 오래된 가구의 먼지를 털어냈을 때 본래의 나무 광택이 살아나는 것처럼 여러분의 피부 본연의 빛이 다시 돌아오게 될 것입니다. 자, 이제 여러분이 가장 기다리셨을 핵심 중의 핵심이자 마지막 세 번째 비법을 공개할 시간입니다. 제가 영상 초반에 화장품 회사들이 절대 알려주지 않는 비밀이 있다고 말씀드렸던 것 기억하시나요? 바로 꿀과 레몬 그리고 밀가루를 섞은 팩입니다. 이 조합은 비싼 화이트닝 에센스 수십 병을 바르는 것보다 훨씬 강력한 효과를 발휘합니다. 왜 그럴까요? 레몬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것이 바로 비타민C입니다. 레몬에는 엄청난 양의 비타민C가 들어있는데 이 성분이 우리 피부 속 기미의 공장장 역할을 하는 멜라닌 세포를 직접 찾아갑니다. 아까 제가 멜라닌이 뭉치면 기미가 된다고 말씀드렸죠. 비타민C는 멜라닌 색소를 만드는 효소의 활동을 강제로 멈추게 합니다. 즉, 멜라닌 공장의 기계를 일시 정지시키는 것입니다. 기계가 멈추면 더 이상 기미가 짙어지지 않고 이미 생긴 기미조차 밝게 되돌리는 마법 같은 일이 벌어집니다. 게다가 비타민C는 우리 피부의 기둥인 콜라겐을 만드는데 반드시 필요한 재료입니다. 겨울철 찬바람에 기둥이 부러지고 텐트가 처지는 것을 막으려면 비타민C가 꼭 필요합니다. 여기에 밀가루를 섞는 이유도 아주 중요합니다. 밀가루는 팩의 농도를 맞춰줄 뿐만 아니라 그 자체로도 피부를 하얗게 만드는 미백 효과가 탁월합니다. 옛날 우리 어머니들이 왜 밀가루 팩을 하셨는지 이제 이해가 가시죠? 하지만 여러분, 여기서 의사인 제가 드리는 아주 엄중한 경고를 들으셔야 합니다. 레몬은 산성이 매우 강하기 때문에 반드시 주의사항을 지키셔야 합니다. 첫째, 레몬즙은 딱 3방울에서 5방울만 넣으셔야 합니다. 욕심부려 많이 넣으면 피부가 뒤집어지고 빨갛게 부어오를 수 있습니다. 둘째, 이 팩은 반드시 해가 진 저녁에만 하셔야 합니다. 레몬에는 광독성이라는 성질이 있어서 팩을 하고 햇빛을 받으면 오히려 기미가 더 심하게 생길 수 있습니다. 반드시 밤에 하시고 다음날 아침에는 자외선 차단제를 꼭 바르셔야 합니다. 셋째, 피부가 예민하신 분들은 반드시 팔 안쪽에 먼저 발라보고 문제가 없는지 확인하십시오. 만드는 법은 꿀 한 큰술과 밀가루 한 큰술, 그리고 레몬즙 3방울을 넣고 잘 섞어주면 됩니다. 세안 후 얼굴에 바르실 때 눈가와 입 주변은 피부가 아주 약하므로 절대 바르지 마십시오.
15분에서 20분 정도 기다린 뒤 미지근한 물로 깨끗하게 씻어내시면 됩니다. 일주일에 딱 두 번만 투자해 보십시오. 3주가 지난 뒤 여러분은 거울 속에 본인 얼굴이 한 톤 이상 밝아지고 기미가 눈에 띄게 옅어진 것을 보고 깜짝 놀라게 되실 겁니다. 이것이 바로 수십만 원짜리 시술 없이도 집에서 만드는 천연 미백제의 힘입니다. 자, 여러분, 지금까지 세 가지 비법을 알려드렸습니다. 그런데 이것을 언제 어떻게 해야 할지 정리가 안 되시는 분들 계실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냉장고에 붙여놓고 바로 따라 하실 수 있게 일주일 루틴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월요일과 목요일에는 꿀과 들기름 팩을 해주십시오. 보습과 영양 공급이 목적입니다. 건조한 겨울바람에 메마른 피부에 촉촉함을 채워주고 피부 장벽을 튼튼하게 해줄 것입니다. 수요일에는 꿀과 들깨가루 팩을 해주십시오. 주중에 쌓인 각질을 부드럽게 밀어내고 피부결을 매끄럽게 정돈할 시간입니다. 그리고 금요일 저녁에는 꿀과 레몬 팩을 해주십시오. 기미 관리와 미백을 위한 시간입니다. 금요일 저녁에 하시면 주말 동안 집에서 쉬면서 피부가 회복될 시간을 충분히 줄 수 있고 햇빛 노출 걱정도 덜 수 있습니다. 화요일과 토요일 그리고 일요일은 피부도 쉬어야 하는 날입니다. 매일 팩을 하면 오히려 피부가 지칠 수 있으니 이 루틴을 꼭 지켜주십시오. 그런데 여러분, 아무리 좋은 팩을 해도 잘못된 습관 하나가 모든 노력을 물거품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특히 겨울철에 우리가 자주 하는 나쁜 습관 두 가지를 꼭 고치셔야 합니다. 첫 번째는 뜨거운 물로 세안하는 습관입니다. 춥다고 뜨거운 물을 틀어놓고 세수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뜨거운 물은 피부를 보호하는 약산성 막을 녹여버립니다. 우리 피부의 보호막인 pH 4.5에서 5.5 사이의 산성막이 파괴되면 수분이 순식간에 빠져나가 피부가 바싹 마르게 됩니다. 세안할 때는 반드시 미지근한 물을 사용하십시오. 두 번째는 세안 후 수건으로 얼굴을 박박 문지르는 습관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우리 피부는 얇고 연약해집니다. 수건으로 세게 문지르면 눈에 보이지 않는 미세한 상처들이 생기고 이것이 결국 깊은 주름과 색소 침착으로 이어집니다. 수건으로 물기만 톡톡 찍어내듯 닦으셔야 합니다. 이 두 가지만 지켜도 여러분의 피부는 훨씬 더 젊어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제 오늘의 이 길고도 소중한 여정을 마무리할 시간입니다. 영상 초반에 제가 가슴 아프게 들려드렸던 제 30년 지기 친구 순자 씨의 이야기를 기억하시나요? 제가 알려드린 이 루틴을 3주 동안 하루도 빠짐없이 꾸준히 실천한 순자 씨는 이제 더 이상 어두운 거울 앞에서 한숨을 쉬지 않습니다. 얼마 전 순자 씨가 활짝 웃으며 저에게 사진 한 장을 보내왔습니다. 바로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을 손주와 함께 공원에서 찍은 사진이었습니다. 이제는 손주가 할머니 얼굴이 하얀 꽃처럼 예쁘다며 자꾸만 뽀뽀를 한다고 아이처럼 기뻐하는 친구의 목소리를 들으니 의사로서 그리고 같은 길을 걸어가는 친구로서 말할 수 없이 큰 보람과 행복을 느꼈습니다. 여러분, 피부가 젊어지고 맑아지는 것은 단순히 겉모습이 화려해지는 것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세월의 풍파 속에서 잊고 살았던 나 자신을 다시 귀하게 여기고 사랑하는 마음을 되찾는 아주 숭고한 과정입니다. 비록 날씨는 매섭게 춥고 건조한 겨울이지만 여러분의 마음과 피부만큼은 오늘 제가 정성껏 알려드린 달콤한 꿀처럼 언제나 따뜻하고 촉촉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오늘 제가 전해드린 이 지식은 단순히 책에서 배운 지식이 아닙니다. 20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수만 명의 환자분들과 함께 울고 웃으며 피부의 고통을 나누어 온 제 삶의 소중한 기록들입니다. 그러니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밤부터 바로 시작해 보십시오. 거창한 준비물이나 큰 돈은 필요 없습니다. 그저 냉장고를 열고 꿀 한 큰술을 꺼내는 그 작은 실천 하나가 여러분의 20년 세월을 되돌려줄 마법의 시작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 귀하고 따뜻한 정보를 여러분 혼자만 알고 계시지 마십시오. 기미와 주름 때문에 사람 만나기를 피하고 계실 여러분의 소중한 친구들, 그리고 평생 우리를 위해 고생하신 사랑하는 부모님께 이 영상을 따뜻한 선물로 보내주십시오. 여러분의 작은 공유 하나가 누군가에게는 다시 환하게 웃으며 세상 밖으로 나갈 수 있는 큰 용기와 희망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삶의 작은 빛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십시오. 여러분의 따뜻한 응원은 제가 더 깊이 연구하고 좋은 정보를 찾아내는데 가장 큰 원동력이 됩니다. 여러분은 그 자체로 충분히 아름답고 세상에서 가장 존귀한 분들입니다. 어떤 혹독한 계절이 찾아와도 여러분의 아름다움이 시들지 않도록 저 한소희가 늘 여러분 곁에서 정성을 다해 응원하겠습니다. 오늘도 건강하고 평온하며 무엇보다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